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십칠 어, 지역 세 번째 스테이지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왼쪽에는 어, 폭발 캐릭터를 넣고요. 자, 오른쪽에는 관통 캐릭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야. 기합 넣고 가자.
자, 먼저 폭발을 위치를 이동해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래야 밑에 있는 관통도 이동이 되거든요. 자, 다음 이제 관통 쪽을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버튼을 눌러서 올려줍니다. 자, 그대로 이동. 자, 여기 밑에를 보시면 폭발적들이잖아요. 이 폭발적을 공격하기 위해서 폭발과 관통을 둘이 만나게 해서 위치를 바꿔줄 겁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위치를 가만히 두는 이유가 위에 있는 폭발이 잡아야 되거든요. 자, 전투가 발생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위치를 바꿀 거예요. 관통을 바꿔서 한 칸 더 이득을 봅니다. 자, 그 다음에 폭발을 내려줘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스테이지 스타트 버튼으로 이동을 해요. 자, 그 다음은 그냥 적들을 향해 이동을 하시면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이쪽이야. 준비하라고.
전진.
내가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너희 때문이야. 다 쓸어버려라. 졸려. 나한테 맡겨두라고. 제가 돕겠습니다. 운세를 난 완전 화났으니까.
잠시
얼른 돌아가서 게임하고 정해주마.
그대 시간이다.
내가 아이스크림 사와야 하잖아. 너희 때문이야. 어차피 겨우 이 정도인가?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스테이지도 업적까지 클리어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뭐, 이런 결과인 거지.